당신이 베푼 친절이 당신의 등 뒤에 칼을 꽂는 이유를 아십니까? 옛날 자신을 공격했던 적들마저 가족처럼 끌어안았던 자비로운 황제가 있었습니다. 그는 경고를 무시한 채 야심 가득한 늑대들에게 권력과 믿음을 주었죠. 결국 그는 자신이 가장 믿었던 그 늑대들에게 가장 먼저 물어뜯겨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자신의 가족을 몰살한 괴물을 용서해준 남자도 있었습니다. 그는 그것을 위대한 관용이라 믿었지만 괴물은 그것을 나약함이라 비웃었습니다. 괴물은 그 두 번째 기회를 이용해 이전보다 더 끔찍한 비극을 만들어냈죠. 이 두 이야기가 말해주는 소름 돋는 진실은 단 하나입니다. 지혜 없는 친절은 미덕이 아니라 스스로를 파괴하는 길이라는 것. 악인에게 베푸는 자비는 그들의 손에 새로운 칼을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. 혹시 당신도 나의 선한 마음이 왜 항상 상처로 돌아오는지 고민하고 계신가요? 누구에게 친절해야 하고 누구에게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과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관련 동영상 제목을 누르시면 이 이야기의 전체 내용이 담긴 본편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